<laughs> 미미야. <laughs> 우리 미미 쉬하는 거 좀 배우자. 응, 응. 네.
좋고.
네. 어디를 만지면 돼요, 선생님? 네.
어, 알았어. 어이구, 힘 좋은 것 봐.
여기를 내가 만졌거든. 여기, 여기가 풍선처럼 여기, 여쪽에 풍선처럼 느껴지는.
어, 요, 요, 요거예요. 요, 요, 요거.
아, 그쪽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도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그럼 어떻게 눌려줘? 저는 손으로 이렇게 밀듯이 해서 지금 오줌 안 누,
지금 이렇게 이게 방광이 지금 제 손에 걸렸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오줌 안 나올 거예요, 아마도.
잠깐만요.
음, 벌렁벌렁은 하는데 안 나온다.
음, 아니, 많이 차 있는 건 아니라서
음,
지금
아, 나온다. 아우.
음, 지금 이 손가락인데, 어,
아, 눕혀, 요런, 음, 요렇게 밀듯이요.
음, 이거 지그시 이렇게 막 팍 누르는 게 아니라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쑥, 쑥, 둘, 셋, 넷, 다섯.
음, 음, 음. 요쪽에 있다는 거죠, 선생님, 요쪽에.
음, 요, 여기 있어요. 요, 요거만 지금 제 손가락 요거 살, 음, 살짝 그 약간 멍울 멍울한 거 있죠.
음. 배가 자체가 부르니까, 아유, 예, 예, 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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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지금 엄청 크지 않죠.
예, 예.
요거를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하면은 딱 반, 만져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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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뭔가 물주머니 같은 게 있어. 그럼 그거를 여기 엉덩이 쪽으로, 그죠, 그죠.
음, 밀듯이, 음, 음, 음,
여드름 짜듯이 이렇게 쑥 좀 부드럽게 그래서 처음에 좀 압력으로 살짝 앞에를 좀 틔워주는 게 좋아요.
음. 그래, 나는 톡톡톡 치니까, 어, 나온다.
음,
톡톡 치니까 오줌을 누는데, 애기들 한번 톡톡 치면은 저것들이 알아서 이렇게 누잖아요.
음, 음,
근데 얘는 끝까지, 쌀 때까지 계속 톡톡 해줘야지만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잘 배변, 배, 배뇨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이고. <laughs> 미미야. 아이고, 우리 미미 웃잖아. 선생님 됐어, 이제는. <laughs> 집에, 응, 집에서도 조금, 응,
음. 마지막 요, 요거만 좀 짜고. 음, 잘.
안 나온대. <laughs> 응.
그래서 털 밀어놨고, 그래서 발사해놨어요.
네네네.
너, 상처 너무 잘 아물었거든요.
아, 예.
봐봐. 깨끗합니다.
근데 선생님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도 감각은 있는가 봐요. 발가락을 짝짝 피더라고요.
아니요, 그거는 spinal reflex라고 해서 그건 별개의 신경이에요. 그래서 지금 딥 페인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심부통증이 있어야 이 큰 혈관, 큰 신경이 밑에서 살아있다라고 보통 봐요.
음, 음.
그래서 발끝이나 이런 데를 꼬집어도 아파하질 않아요. 꼬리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보통 막 아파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좀 어떻게 안 될까? 이거 지금 구부리지는 못하잖아, 지금.
어, 우선은 엑스레이 보니까 뼈는 우선 잘 붙고 있어요.
그죠? 네.
들이만 보면은 이랬던 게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수술을 했어요, 우리가.
이러, 예. 네네.
이때보다 가골 반응이 좀 생겼어요.
그게 뭐예요?
그, 그러니까 약한 뼈들이 주변으로 원래 붙기 시작해요. 이 골절 속, 이 주변으로 쭉쭉쭉쭉쭉쭉, 예, 쭉쭉쭉쭉쭉쭉 붙어요.
아, 네. 잔잔한 떨어진 거. 아,
그러면서 이제 단단해지는 과정을 겪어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딱 골절 라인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라인들이 많이 지금 소실되고 있어요.
네.
가골이 지금 붙고 있어요. 그래서 뼈는 지금 잘 붙고 있다.
네.
그 다음에 골반도 우선은 크게 특이사항 좀 보이진 않아서 이상한 부분은 보이진 않는데 살짝 여기 고관절이 조금 위로 조금 들려 보이기는 해요.
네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우선 우측은 요거 한 다음 주 와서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다른 거 말고 요걸 때문에.
음, 왜, 그러면은, 이게 많이 튀어나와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이 자세를 계속 유지를 하니까 고관절에서 계속 빠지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아, 그래 되면 또 어떻게 되는데, 선생님?
어. 근데 뭐 이미 사실 사용하는 이제 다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라도 일단은 애가 걸리, 이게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너무 많이 부딪히고 꺾이고 이러더라고요.
힘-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뭐 지나갈 곳도 못 지나가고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다리 절단을 하는 것도 생각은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다리 절단까지요?
왜냐면 삶의 질이 떨어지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거는 맞긴 맞습니다만, 아.
어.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만 제- 얘처럼 이렇게 힘없이 이랬으면은 추럭추럭 이렇게 뭔가 인어처럼 이렇게 지, 자기가 알아서 끌고 다니는데 뭐 가다가 툭 걸려버리면 이렇게 막 못 가고, 어.
야, 차라리, 예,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러니까, 어디 가도 너무 부딪히니까 이걸 완전히 이렇게 꺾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어머, 이거 수술하는 뭐, 잘못되면 어쩌나, 이 생각 들 정도로 또 많이 들어갈라 그래요, 어디든.
음.
어디든 들어갈라 하는데 <laughs> 미치겠어요.
음.
그러니까 엄청 좋아요.
아, 활동성이 좋구나, 집에서. 어.
옛날 저기 오줌 눌 때 찾으러 다녀야 되거든요. 숨바꼭질하거든. 선생님 카라 좀 뺏겨도 되는데 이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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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카라도 뺏게 되고. 그래서 하, 많이 그러면은 다음 주 와서도.
너무 미묘인데.
그렇죠. 너무 이쁘죠. 저것마도 오드아이라서 참 이쁜데 저것마도 얘 때문에 <laughs> 걱정스럽고 야도 저것만 없으니까 이러고 그래요. 그럼 다음 주 와서
어, 왜 뒷다리 평가만 다시 해보게.
만약 그때도 문제가 안 된다면은 문제가 된다면은
요거. 그때는 이제 수술 일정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뭐 딴 거는 그러면은 지금 걱정할 건 없고요. 약도 안 먹여도 되고요.
아, 그래서 약은 저는 잠깐 중단해봐도 되고, 다음 주, 다음 주 오니까 다음 주 때까지 우선 약 중단한 거에 대한 평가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 네.
그래서 미약하게 뭔가 통증 반응이라든지 어, 안 보이던 그런 통증 반응이 올라오는지 봐야 되고, 그다음에 약간 그 움직이는 움직임이나 이런 거에 좀 전반적으로 이상이 생기는지를 봐야 돼요.
어, 어, 어.
그래서 그 디스크 약인데 보통 이제 근이완제랑 그다음에 그 진통제랑 맞아요.
음, 약은 어떤 약이었어요? 이때까지 먹었. 아, 진통제. 아, 음, 음,
그렇게 소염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약이에요. 그래서 뭐 그, 그 약은 그 약은 사실 좀 장기간 복용해도 크게 이상 있는 약은 아니라서 오래 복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약을 중단했는데 뭔가 오드가 좀 불편감이라든지 좀 힘들어하는 게 좀 보이면은 약을 다음 주 와서 약을 다시 또 처방을 받아서 가는 게 좋아요.
음, 음. 선생님, 아니, 그, 저 뼈, 저걸, 다리를 절단하는 수술하면은 수술비는 또 어느 정도 들까요? 거기서 또 대해서는.
아, 요거는 제가 원장님한테 특별히 얘기를 해서 한 이, 일, 이백 안으로 좀 할 수 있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니, 아.